쓸 수 있어야 읽고 말할 수 있다. 전국민 영작 독립 프로젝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This is WRIMMAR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우리 준동사 응용편으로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구문이 나오는 패턴이 이 문장 안에 녹아 있거든요. 예, 그거 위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지난번에 네 문장 했죠? 이제 벌써 이제 다섯 번째 문장. 이거 하다가 이제 100문장, 200문장, 300문장, 1000문장 되거든요. 예, 진지하게 하시면 엄청나게 실력 늘 거예요, 아마. 자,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한번 직접 가보실까요? 첫 번째 문장. 이번 인수합병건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대부분의 직원들은 다가올 구조조정의 부작용에 대해서 토의하기 시작하였다. 자, 뭐든 하고 싶은 말은 주어 동사 개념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자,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주어 동사부터 가겠습니다. 첫 번째 주어가 누굽니까? 그렇죠. 대부분의 직원들이죠. 직원들이. 첫 번째 동사는 걱정하면서, 두 번째는 뭐뭐하기 시작하였다 얘기예요. 분사구문 개념. 자, 우리 배운 그대로 가시죠. 걱정하고 시작하는 거. 자, 걱정과 시작 같은 시제거든요. 오늘은 이제 그 시제가 같는 거와 차이가 나는 걸 하나 얘기할 텐데 그 단순 완료라는 개념이 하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직원이 걱정하면서 직원들이 시작한 것이 걱정한 거와 시작한 게 시제가 같아요. 둘 다 과거거든요. 시작하였다. 그죠? 시제가 같을 때는 분사구문 자체도 단순하게 씁니다. 그냥 평범하게 ing나 pp로. 하지만 시제가 차이가 날 땐 그냥 ing나 pp가 아니라 이 자리를 having pp 형태로 시작을 해요. 이것은 이쪽에 있는 게 현재면은 이쪽에 과거란 뜻이고 이쪽에 있는 게 과거면 이쪽은 더 과거란 뜻입니다. 이렇게 시제가 차이가 날 땐 having pp 형태로 써. 이걸 완료 분사 구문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그 개념 갖고 한번 위주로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걱정하다는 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게 be worried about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 그거 할 거예요. 오늘은 시제가 양쪽이 같거든요. 같으니까 be worried about를 그냥 ing 형태로 쓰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being으로 시작하면 되겠죠? 자, being. 사실 being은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자, being 쭉쭉 가볼까요? worried about. 걱정하면서 여기까지예요. 자, 뭘 걱정했죠? 이번 인수합병건. 그냥 인수합병건은 그냥 이번 인수합병 하면 돼요. 뭐 굳이 뭐 말 복잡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The 영어에서 this를 잘 안 쓰고 the를 쓰고요. 인수합병 영어에 인수합병 merge and acquisition M&A라고 들어보셨죠? 예, 이건 한번 해드릴게요. 예, merge는 서로 합하다라는 뜻이고 acquire의 명사가 acquisition, 이것이 내가 얻는다. 그래서 이거 인수. 한글하고 영어는 반대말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한국말로 인수합병이라고 하지만 영어는 합병 인수 순서로 먼저 씁니다. 아무튼 M&A가 그 유명한 인수합병이라는 뜻이에요.
이번 인수합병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쭉쭉 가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직원, 막연할 때는 most, 구체적일 때는 most of the입니다. 영어는. 여기서는 문맥상 지구상에 있는 모든 직원이 아니라 이 회사의 대부분의 직원이죠. 그래서 어떻게 쓴다? most of the예요. 특정한 사람이라 이거죠. 직원은 workers나 employees 이런 말을 직원이라고 우리가 보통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분들이 뭐뭐 하기 시작하였다. begin to의 과거 began to. begin은 to가 기본이고 ing도 되지만 to가 기본입니다. 자, 토의하기 시작하였다. 오늘 요게 포인트죠. 자, 토의하다 갑시다. discuss 들어봤죠? 토의하다. 그런데 discuss는 잘 기억하세요. 내가 지금 뭐뭐에 대해라고 일부러 대해라고 썼습니다. 이거 틀리지 말란 얘기죠. discuss는 뭐뭐에 관해서 토의하는 그 토의 대상이 나올 땐 무조건 타동사로 쓰는 동사입니다. 전치사 안 씁니다. 곧바로 부작용입니다. 오케이? 자, 부작용은 지난번에 side effect도 있지만 adverse effect 많이 쓴다고 그랬죠? 제가 첫 시간에 했습니다. 1강에서 the adverse effect. 그 다음에 이거의 부작용은 뭐의 부작용? adverse effect of 구조조정. 근데 다가올 구조조정이 영어의 문제 뭐뭐 할 하는 말 중에 이건 to부정사가 아니라 많이 쓰는 게 뭐죠? 앞으로 다가올 뭐 월드컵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특정한 거니까 이쪽에 쓰겠습니다. the 한 다음에 upcoming이 앞으로 다가올이에요. 앞으로 다가올 국제화 시대. 뭐 벌써 국제화지만. The upcoming 구조조정은 영어로 restructure라고 그러죠. 뭐 restructure 이건 명사로 쓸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자, restructure. 뭐 회사의 구조조정이다 그러면 of 한 다음에 the 한 다음에 company 뒤에다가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이 주어가 being 하면서 이 주어는 began 했다. 양쪽의 시제가 똑같을 때 단순하게 평범하게 그냥 ing를 쓰는 단순 분사 구문입니다. 혹시 문법 용어 궁금하시면 역시 제 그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그 썸네일에 있는 문법 강의의 분사 제일 앞쪽에 있어요. 한번 잘 보십시오. 자, 6번으로 가시죠. 이번엔 그의 10명 이상의 직원을 해고하자는 사장의 계획에 대해 이미 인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지금 왜 그의 명령을 무조건 따라야 하는지를 궁금해하고 있다. 한글이 조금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예, 그들은 자, 일단 보세요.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뭔가를 인식하고 있죠, 지금. 상황 속에서 그들은 뭔가를 궁금해하고 있다예요. 그럼 이게 주어가 역시 이거 이런 상황 속에서 주어는 뭐뭐 하고 있다는데 가만히 보니까 궁금해하고 있다라는 것은 뭐뭐 하고 있다 현재죠. 근데 이미라는 말이 결정적인 힌트죠. 인식하고 있는 건 언제입니까? 더 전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ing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aving pp 형태로 써서 완료 형태의 분사구문 개념을 쓴다 이거예요.
자, 문법은 되게 좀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고 아, 그렇게 하나 보다 한 다음에 할 줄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ing가 아니라 having pp 완료 형태의 분사구문. 그러면 인식이라는 말을 having pp 쓰는 거야. 인식이 지금부터 영어로 가보겠습니다. 자, 단어 한번 체크해 볼까요? 첫 번째. 자, 한마디로 이게 한글이 그의 계획이에요. 근데 그의 계획인데 아, 이건 그의 계획이 아니라 사장의 계획이군요. 이건 제가 알고 한글을 잠깐 잘못 표시한 것 같습니다. 예, 사장의 계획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건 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장의 계획이네. 사장의 계획. 오케이. 그러면 사장의 계획, 계획은 플랜이고 해고는 우리가 fire라고 알죠. 예, 직원은 영어로 뭐 workers나 employee 10명 이상 뭐 복잡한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인식하다 알면 됩니다. 자, 인식하다가 영어로 뭐냐면 recognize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인식하다예요. 두 번째, be aware of도 뭐뭐에 대해서 인식하다입니다. 야, 우리 두 가지 단어 체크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먼저 이미 인식하고 있는 상황을 having pp로 쓰라고 그랬으니까 첫 번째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having pp로서 recognized 이렇게 하면 뭔가 이미 전에 인식한 거예요. 오늘 말하고자 하는 주어보단 더 전에. 오케이? 이 이미라는 말 여기다 already를 넣어주면 좋겠죠. Having already recognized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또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지금처럼 be aware of 보니까 having 자, be동사 be를 been으로 쓰고 having been already나 already 같은 거는 이제 be동사 다음에 씁니다. Having been already aware of 이렇게 하면 뭐뭐에 대해서 이미 인식하면서라는 뜻이 됩니다. 예, 이건 그냥 회화라고 생각하고 정말 이해한 다음에 외우셔야 됩니다. Having already recognized, having been already aware of. 자, 이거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장의 계획이니까 쭉쭉 가시죠. The plan. 오케이. 자, 오늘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릴 게 of가 무조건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 by를 씁니다. 사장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plan은 of가 아닙니다. plan by. 사장은 그냥 우리끼리 얘기할 때 보스 그러면 되죠. 아니면 the 소문자로 쓰면 사장이고 대문자로 쓰면 대통령. 사장의 계획이죠. 근데 이번엔 계획이긴 계획인데 무슨 계획이냐? 뭐뭐 할 계획이라고요. 직원을 해고할 계획입니다. The plan to 이거라고요. 바로 plan to 이게 요게 중간에 쏙 낀 개념이고요. to로 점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The plan to fire 그 다음에 10명 이상이니까 more than 쓰면 되겠네. More than 10 workers, employees 이렇게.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미 이거를 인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미 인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왜 그런지 정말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자, they 궁금해하고 있다. Now wonder. 사실은요, 여기다가 현재 완료로 쓰는 게 조금 더 정확한데요. 예, 오늘은 그건 잠깐 빼겠습니다. 오늘 평범하게 일단 가겠습니다. They wonder. 그들은 정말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뭐가 궁금하냐면 왜 명령을 따라야 하는지. 자, 이 부분이 여러분 문법에서 뭐죠? 왜 그렇습니까? 하는 건 의문문인데 왜 그런지 하는 것은 주어 동사 순서가 다시 원상태로 바뀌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예, where are you가 아니라 where you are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의문사 다음에 곧바로 주어 동사 나오는 순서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그러거든요. 간접 의문문을 쓰면은 커다란 명사가 되기 때문에 wonder라는 타동사 뒤에 명사 덩어리 쓰는 게 당연히 맞겠죠. 맞는 거라고 이게. 왜? 그다음에 do you 이런 게 아니라 곧바로 주어 동사. 왜 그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지, 누가 그들이 따라야 하는지는 그들 알아서 놓고 they. 그다음에 해야 한다는 should가 제일 부드럽죠. 일반 회화에서는 should가 제일 부드럽습니다. 제일 부드러운 말. Why they should follow 해야 하는지, 의주동, 그의 명령, his order. 무조건은 여기선 부사가 필요하겠죠. 예, 무조건적으로. 조건이 컨디션이기 때문에 unconditionally 맨 마지막에 부사 개념으로 여기다가 써주면 되겠네요. 자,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일단 having pp 형태로 써버리면 오늘 말하고자 하는 진짜 시제는 wonder죠, wonder. 이게 주어. 그들이 인식한 상태에서 그들은 궁금하다. 궁금한 거랑 인식하는 게 시제가 틀려요. 예, 그래서 시제가 틀릴 때는 having pp 형태를 쓴다. 요 이야기를 준동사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7번으로 가겠습니다. 나는 그녀가 작년 올림픽에서 메달 딴 것을 자랑스러워하고 있대요. 자, 자랑스럽다고 우리가 be proud of라는 말 기억나시죠? 잘 시제 체크합시다. 자랑스러워 하고 있는 건 현재죠. 메달 딴 거 언제예요? 작년에 땄네? 자, 바로 동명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시제가 차이가 날 땐 마찬가지입니다. 단 시제가 같을 때는 또 단순하게 그냥 평범하게 ing. 분사랑 모양은 똑같죠? 시제가 차이가 날 땐 동명사도 역시 having pp 형태를 쓰는 겁니다. 한번 잠깐 볼까요? 먼저 요거 뭐 첫 번째 문장 봅시다. 나는 자랑스러워하고 있다. 우리 배운 대로 I am 자랑스럽다가 be proud of잖아요. 이렇게 써보죠. I'm proud of까지 call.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ing 쓰는 거죠. 근데 메달을 딸 때 쓰는 동사가 우리가 win 동사 씁니다. win the medal. 그러니까 여기다 원래가 winning인데 자랑스러워하고 있는 건 현재죠. 메달 딴 건 작년이죠. 시제가 틀려요. 여기다가 winning 그러면 자랑스러운 것도 지금, 따는 것도 지금이란 뜻이에요. 하지만 여기다가 어떻게 쓴다? 그냥 winning이 아니라 having pp 형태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Having won the gold medal. 작년 올림픽 in the last Olympic game. 올림픽은 정확히 Olympic Games 하든지 이거 아세요? The Olympic 하는 겁니다. 올림픽은. Olympic Games나 The Olympics. 정확히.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시제가 차이가 날 때는 having pp 형태를 씁니다. 그런데 데이터가 또 하나가 첨가되죠. 지금 아무것도 안 쓰고 이것만 번역해 보시면 나는 자랑스럽다. 옛날에 땄던 게. 그거 누가 딴 거예요? 내가 딴 거죠. 동명사는 여기까지 체크하는 겁니다. 과연 동명사를 누가 했냐? 소위 의미상의 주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동명사를 누가 했을 때, 볼 때 그녀가 딴 거죠. 예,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뭘 쓴다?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씁니다. 그녀의 획득함 이런 식으로. 이것도 제 강의에 있으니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만 체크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소유격이나 목적격. Her 같은 경우는 우연히 모양이 똑같으니까 her, her. 남자일 땐 his나 him 둘 다. 하지만 그녀는 but 하고서 새롭게 문장 가겠습니다. But 그녀는 이번엔 동사는 부와 명예를 갖는 거에 대해 별로 개의치 않는 것처럼 보인대요. 자, 보인다가 동사죠. 천천히 갑시다. She 보인다. Seem to 동사 기억나시죠? Seem to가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예요. 잘 따라오세요. 보이는 건 현재입니다. 근데 전혀 개의치 않는 거, 개의치 않는 건 언제예요? 지금 개의치 않는 거죠. 옛날에 개의치 않았던 게 아닙니다. 그죠? 시제가 같으니까 어떻게 쓴다? 그냥 동사 원형 쓰는 거야. To 부정사도 마찬가지. 시제가 같을 땐 단순하게 부정사, 차이가 날 땐 to 다음에 have pp. have pp. 자, 전혀 개의치 않는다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개의하다. <laughs> 싫어하다가 뭐죠? Would you mind, mind 껄끄러워하다는 뜻이에요. mind가. 이렇게 근데 개의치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not을 이렇게 쓴다. Seems not to mind는 전혀 mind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이걸 우리가 대충 하더라고요. 대충 하면 절대 안 돼요. 이 시제랑 이 시제가 같은 시제랑 뜻입니다. 차이가 날 때는 have minded라고 하는 거예요. mind가 껄끄러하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최소한 여기까지는 잡아야 돼요. She seems not to mind. She seems not to mind. She seems not to mind. 전혀 mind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Mind 다음에도요. ing를 쓰는 문법이에요. 뭐뭐를 꺼려하다. 뭘 꺼려해? 부와 명예를 갖는 거. 갖는 것도 지금 갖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having. 이건 그냥 갖는 거. 그냥 평범하게 ing야. 시제가 같으니까. Having 부와 명예. Wealth and 뭐 honor, 부와 명예를 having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단순 완료에 대해서 오늘 좀 연습을 해보고 있고요. 단순 완료 문법은 제 그 강의 꼭 보세요. 그 라이머 강의 중에 서술 문법 중에 4강인가요? 아마 단순 4강인가 5강인가 4강일 겁니다. 거기에 단순 완료 제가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거 꼭 보시고 오십시오. 8번. 그는 우리에게 유럽의 현재 팽배한 자민족 우선주의의 모순을 알려주려고 했던 거로 보인대요. 자, 주어 동사 체크. 그는 뭔가를 알려주려 했던 것처럼 보인다. 보인다가 seem to. 그 다음에 알려주다라는 말은 오늘 유명한 단어 notify 꼭 기억합시다. A of B입니다. 이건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Notify A of B는 A에게 B를 알린다는 뜻이에요. A에게 B를 알린다. 동의어는 inform 알죠? 정보.
얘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사람을 먼저 쓰고 of 한 다음에 소식을 뒤로 써라 이 말이라고요. 이거 바뀌면 큰일 납니다. 위치. 뉴스에게 글을 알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뉴스를 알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누구누구에게 할 때 to를 안 쓴다. 이게 바로 소위 사형식 구조. to를 안 쓴다는 게 중요합니다. 누구누구에게 을 앞에는 of. 자, 그럼 해봅시다. 그는 보인다니까 해볼까요? He 보인다. seems to 현재니까 할만하네. 그러면 뭐 하는 것처럼 보여? 알려줬다가 아니야. 알려주려고 했던 거로 보인대요. 보이는 건 현재인데 알려주려고 했던 거는 과거죠. 시제가 차이가 나지. 그러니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have pp라고. 근데 알려주려고 했다. 뭐뭐 하려고 하다가 뭐냐면 이게 바로 try to입니다. 하려고 노력했다고 나름대로. try to 부정사는 노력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to 다음에 어떻게 쓰냐? 바로 그냥 try가 아니라 have tried to 요거라고요, 지금. 요 색깔로 구별한 거 잘 보세요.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 건 현재, 나름대로 노력했던 건 과거입니다. 여기까지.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자, 뭐 하려고 노력했어요? 나름대로 notify, 알려주려고 했던 거지. 여기까지. 그 notify 다음에 뭐까지 나와야 돼? 누구누구에게, 아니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한 거죠. 최소한 여기까지는 가야 되고 여기까지는 가야 된다고. 이 파란색 여기까지. 이 파란색은 건드릴 수가 없는 거라고. 그 다음에 of 다음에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바뀌겠죠. 자, 뭘 알려주려고 했을까? 여기에 팽배했던 자민족 우선주의의 모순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모순, 모순인데 팽배했던 모순이라고. 그 모순부터 써야죠. of 다음 단어 쓰겠습니다. 모순이 뭐죠? The contradiction이 모순입니다. 모순. 그런데 자, 우리 생략하지 않고 which 관계대명사, 이 모순이 주어처럼 다시 받는 관계대명사라는 뜻이죠. 이 모순이 팽배했다. 전체가 과거죠. 팽배했던 건 was. 자, 오늘 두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영어에 widespread라는 말 들어봤죠? widespreading, 널리 퍼져 있다. 당연히 팽배 많고요. 멋있는 시사 영어 rampant가 널리 만연한, 팽배한. 이렇게 widespreading, rampant 정도. 아, 자민족 우선주의의 모순이구나. 요걸 제가 빼먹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of 모순 of <laughs> 죄송합니다. Of 자민족 우선주의가 ethnocentrism이에요. 예, ethno가 인종이란 뜻이고 센터는 가운데란 뜻이라서 우리 민족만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는 이거의 모순을. 근데 which 그 녀석이 널리 퍼져 있대요. And 어디에? 유럽에. 예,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뭐뭐 하려고 보인다 현재, 그다음에 나름대로 알려주려고 했던 거는 과거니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have pp. 여기다 동사 원형 try를 쓰면 노력하는 거랑 보이는 게 똑같은 거예요. 지금 한참 하는 거로 보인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우리 동명사, 분사, to부정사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단순 완료 패턴을 좀 위주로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쓸 수 있어야 읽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